안녕, 오늘은 어린 왕자 읽어줄게요. 생텍쥐페리 원작, 이상교글, 루드밀라 파프첸코 그림, 삼성 출판사. 어린 왕자. 어떤 내용일까요? 어? 코끼리가 있네요. 내가 여섯 살 때예요. 책에서 보아뱀이 먹이를 삼키고 있는 그림을 보았죠. 옳지, 이걸 그림으로 그려봐야지. 나는 곧 색연필로 스스스 그림을 그렸죠. 그리고 어른들에게 보아, 보여주었어요. 무섭죠? 모자가 무섭다고? 모자가 아니라 코끼리 삼킨 보아뱀이에요. 얘야, 글자 공부나 열심히 하렴. 그래서 나는 화가가 되길 포기했죠. 어른이 된 나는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비행기가 고장나서 사막에 내려앉게 되었죠. 이걸 어떻게 고친담? 너른 사막에는 달랑 나 혼자였죠. 아저씨, 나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비행기를 고치다 잠이 든 나를 누군가가 깨웠어요. 이상한 옷차림의 남자아이가 날 내려다보고 있었죠. 나 양 한 마리만 그려줘. 남자아이는 길을 잃은 것 같지 않았어요. 나는 전에 그렸던 보아뱀을 그려주었죠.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은 필요 없어. 나는 깜짝 놀랐죠. 다시 그림을 그렸어요. 이 양은 병든 양 같아. 몇 번이나 고쳐 그렸지만 아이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어요. 나는 결국 네모난 상자 하나를 그려주었죠. 네 양은 이 속에 들어있단다. 고삐도 그려줄 테니 낮에는 묶어두렴. 내 별은 작아서 달아날 수도 없는걸요. 이렇게 해서 나는 어린 왕자를 알게 되었어요. 내 꽃이 걱정돼 잘 있을까? 어린 왕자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죠. 내가 물었죠. 네 장미꽃에 대해 얘기해 주겠니? 어느 날 씨앗 하나가 날아와 싹을 틔우더니 꽃이 피어났어요. 어린 왕자는 얼굴을 붉히며 말했죠. 내게는 단 한 송이뿐인 장미꽃이에요. 어린 왕자는 장미꽃을 정성스럽게 돌보았죠. 내게 바람막이를 만들어주세요. 장미꽃은 어린 왕자를 귀찮게 했죠. 밤에는 춥지 않게 덮어줘야 해요. 내가 살던 곳은. 장미꽃은 말을 하려다 멈칫했죠. 씨앗일 때 날아왔으므로 먼저 살던 곳은 알 수 없어요. 꽃이 거짓말을 했어도 멀리 떠나 오지 말았어야 했어. 어린 왕자 눈에 그렁그렁 눈물이 고였죠. 어린 왕자는 제 별을 떠나 다른 별을 찾아 나섰죠. 맨 처음 찾아간 별에는 임금님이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오, 신하가 한 명 오는군. 임금님은 사람들을 모두 신하로 알았어요. 어린 왕자는 명령만 하는 임금님에게 싫증이 났죠.
다음 별에는 이상한 모자를 쓴 아저씨가 있었죠. 내게 손뼉 쳐주겠니? 어린 왕자는 짝짝짝 손뼉을 쳐주었죠. 나는 이 별에서 가장 멋지고 똑똑하단다. 아저씨는 뽐내며 말했어요. 다음으로 찾아간 별에는 술꾼이 살고 있었죠. 왜 술을 마시세요? 술 마시는 부끄러움을 잊어버리기 위해서란다. 술꾼은 술을 벌컥벌컥 들이키며 대답했죠. 어린 왕자는 그곳을 떠났어요. 그 다음 별에는 사장님이 살았어요. 사장님은 종이에 숫자를 적어 넣느라 퍽 바빠 보였죠. 뭘 적고 있나요? 하늘에 떠 있는 별의 숫자란다. 모두 내 것이지. 어린 왕자는 다른 별을 향해 떠났어요. 다음 별에서는 큰 책을 보고 있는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나는 지리학자란다. 그런데 넌 어디서 왔니? 작은 별에서 왔어요. 할아버지는 어린 왕자의 별에 대해 물었죠. 내 별에는 장미꽃이 한 송이 있어요. 꽃은 곧 시들어 사라지기 때문에 적지 않는단다. 할아버지 말에 어린 왕자는 깜짝 놀랐죠. 내 장미꽃이 사라진다고요? 어린 왕자는 장미꽃을 두고 온 일을 후회했어요. 마지막으로 어린 왕자는 지구별에 도착. 사막이군. 그런데 한 사람도 보이질 않네. 그때 모래밭에서 노란 뱀이 꿈틀댔어요. 난 너를 전에 있던 별로 되돌려 보낼 수도 있단다. 뱀은 수수께끼 같은 말을 했어요. 어린 왕자는 높다란 산으로 성큼성큼 걸어 올라갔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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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은 똑같이 따라서 인사했어요. 별에 있는 꽃이 보고 싶어. 어린 왕자는 풀밭에 엎드려 울었죠. 바로 그때 캥캥캥 소리를 내며 여우가 나타났어요. 어린 왕자가 여우에게 말을 걸었죠. 여우야, 나하고 놀자. 우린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어. 길들인다는 게 무슨 뜻인데? 길들인다는 건 서로 친하게 된다는 뜻이지. 어린 왕자는 여우와 함께 많은 얘기를 나누었어요. 어린 왕자가 떠나려 하자 여우는 눈물을 글썽였죠. 함께 지내는 동안 서로에게 길들여진 것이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눈으로는 볼 수 없어. 마음으로만 보이지. 어린 왕자는 여우의 말을 잊지 않으려 애썼죠. 그런 다음 사막에서 만난 사람이 나였던 거예요. 목이 마르지 않니? 어린 왕자는 와 나는 샘물을 찾으러 다녔어요. 사막이 아름다운 것은 어딘가에 샘물을 감추고 있어서야. 우리는 결국 우물을 찾아냈어요. 아저씨, 내일은 내가 지구에 온 지 일 년이 되는 날이에요. 어린 왕자는 이어서 말했죠. 아저씨, 내일 이리로, 이리로 오세요. 기다릴게요.
다음날 어린 왕자는 허물어진 돌담 위에 앉아 있었죠. 너는 나를 아프지 않게 할 독을 가지고 있니? 어린 왕자는 돌담 밑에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중이었어요. 돌담 밑을 내려다본 나는 깜짝 놀랐죠. 뱀하고 이야기를 하다니 어떻게 된 일이니? 나는 어린 왕자를 품에 꼭 안아주었어요. 나는 오늘 내 별로 돌아갈 거야요. 어린 왕자는 아득히 먼 하늘을 돌아, 올려다보았죠. 내가 네 웃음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니? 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물었죠. 내 웃음이 보고 싶으면 창을 열고 별을 바라보면 돼요. 어린 왕자는 말하며 웃었죠. 어린 왕자가 한 발자국을 떼었죠. 그때 발밑에서 노란 빛이 반짝 빛났어요. 안녕. 어린 왕자는 그 자리에 스르르 쓰러지고 말았죠. 아름다운 어린 왕자의 별로 영원히 돌아간 거예요. 오늘은 어린 왕자 읽어드렸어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